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십칠 절입니다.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음. 어, 우리 옆 사람과 한번 같이 인사 한번 해보실까요? 예수 믿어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오늘 목사님 설교 말씀처럼 우리의 감사의 이유가, 감사의 근거가 오직 우리 주 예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요즘 아내와 그런 이야기를 조금 나누었어요. 그 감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 어떻게 또 우리 이 교회를 섬기면서 감사할 수 있을까? 네. 감사의 이유를 여러 가지 이것저것 찾아보려고 하면은 찾을 수 있겠지만 그보다, 그것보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선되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예수님의, 예수님 덕분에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 이유 때문에 감사해야겠구나라는 그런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꼭 저한테 주시는 말씀처럼 여겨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그 일상 가운데도 예수님 때문에 감사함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네, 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서는 것 같죠? 네. 그 앞에 있었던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뭐 혈루증 앓는 여인을 고쳐주기도 하시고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기도 하셨고, 그리고 저 벳새다 초원에 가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오병이어, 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먹이기도 하셨죠. 그리고 거기에서 떠나와서 이제 밤에 그 갈릴리 바다를 지나오는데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을 만나러 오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사건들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에서 사역을 하셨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 말씀의 배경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고 계셨을 때 예루살렘에서 서기관과 바리사인들 몇 사람이 찾아왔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이 보니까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따져 물었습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이 물음에서부터 오늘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어요. 어, 이 말은 제자들 교육을 어떻게 시켰냐라는 뜻이 되겠죠. 저도 뭐 저희 애가 이제 집에서 어, 외, 밖에서 외출하고 집으로 돌아오면 반드시 손을 씻게 하거나 아니면 샤워를 시킵니다. 몸을 깨끗하게 씻기는데요. 뭐 샤워하자고 하면은 막 여기저기 도망다니다가 결국 제 손에 끌려와서 다시 샤워를 하고는 하는데, 뭐 부모가 아이에게 이렇게 외출 갔다 돌아오면 다시 뭐 몸을 깨끗하게 씻기는 거, 먼지를 깨끗, 어, 깨끗하게 씻겨주는 것을 뭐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정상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제자들이 왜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느냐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네. 뭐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우리 식사하기 전에 청결하게 손을 씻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그 손 씻는 것은, 그 행동은 우리가 생각하는 음식 먹기 전 손 씻는 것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위생적인 관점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이 따지고 있는 것은 왜 손을 청결하게 해서 식사를 하지 않느냐가 아니라 왜 손 씻는 그 의식을 행하지 않느냐라는 질문이에요. 그 음식 먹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는 게 하나의 의식인데 왜 그 의식을, 행동을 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마치 식기도 같은 거죠. 집사님 두 분이서 같이 이제 식사를 하게 됐는데 한 집사님이 식기도를 안 하고 밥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는 집사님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어요? 왜 기도를 안 하지? 왜 기도를 안 하고 밥을 드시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그럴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처럼 지금 제자들이 당연하게 손을 씻고 먹어야 하는데 왜 손을 씻지 않지? 라는 그런 관점에서의 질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음식 먹기 전에 손 씻는 행위는 손을 깨끗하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네. 여기서 말하는 이 손 씻는다는 것은 이 손, 물에 손을 이렇게 박박 깨끗하게 씻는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손에 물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이렇게 손을 씻겠지만 이 사람들이 손을 씻는다는, 여기서 말하는 씻는다는 건 물을 붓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물을 붓습니다. 그럼 물이 이렇게 쭈르륵 흘러내리겠죠. 여기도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도록. 이게 바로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손이 더러워서 씻는 게 아니에요. 손이 아무리 깨끗해도 반드시 이 식사를 하기 전에 이렇게 물을 묻혀야 했습니다. 물을 조금이라도 묻혀야 했어요. 또 오늘 그 사 절 말씀을 보니까 뭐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깨끗하게 하였다 라고도 말하는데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그릇을 깨끗하게 설거지를 했다라는 게 아니라 이 그릇에 물을 묻혔다라는 뜻이에요. 반드시 손을 이렇게 물을 묻히고 그릇에도 물을 묻힌 다음에 음식을 먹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유대인들은 음식을 먹기 전에 물을 묻히고 물을 뿌리는 의식을 했을까라고 한다면 그것은 부정함을 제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손에 이 부정한 것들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물을 이렇게 뿌리는, 묻히는 행동을 했던 거예요. 만약에 이 손에 부정한 것이 묻어 있는데 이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었다. 그러면 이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이 음식도 부정해져서 음식을 먹는 자기 자신도 부정해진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었던 겁니다. 어, 우리가 그동안 그 설교를 통해서 들었던 예수님께서 만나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부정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부정한 사람들 누가 있었을까요? 어, 혈루증을 앓는 여인도 부정한 사람이었고요. 나병 환자도 부정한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겼던 사람은 이방인들이죠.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지금 밖에 나가서 어, 외출, 외출을 해서 이 생활을 하면서 이런 부정한 사람들을 접촉하거나 만졌을 수도 있고, 혹은 이 부정한 사람들이 머물렀던 자리에 갔을 수도 있으니, 혹여나 부지불식간에 자신이 그 사람들의 부정함을 옮아오거나 옮아올 수 있으니, 전염될 수 있으니 반드시 집에 들어오면 이런 손을 씻는, 그리고 음식을 먹기 전에는 이런 손을 씻는 의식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었다가 배탈이 날까봐 손을 씻는 게 아니고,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었다가 내가 부정해질까봐 손을 씻는 의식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야만 정결함을, 그렇게 정결함을 유지하는 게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전통들이 오래전부터 이어져 내려왔고, 바리새인들은 그런 전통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신 구원받은 백성이 되려면 반드시 그런 의식들을 통해서 부정한 것을 없애고 깨끗하게 하고, 그래야 정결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거죠. 마치 우리가 식기도를 할 때 뭔가 의식하고 어, 뭔가 거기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잘 기도하지 않고 마치 습관처럼, 습관처럼 하는 것처럼 이 사람들도 습관처럼 전통적으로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손에 물 묻히는 행위를 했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맥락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 의식을 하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손에 물을 안 묻히고 먹으면 그 부정함을 따라서 음식을 먹게 되는 거고, 그러면 부정한 사람이 되는데 어떻게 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들이 그런 것조차 기본적으로 안 지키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 그 손에 물을 묻히고 먹어야 우리가 정결해지는 것일까요? 손에 물을 묻혀야만 그 부정함들이 완전히 깨끗하게 사라지는 걸까요? 그런 것들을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해야, 꼬박꼬박 해야 거룩해지고 정결해지고 경건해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받아주시는 걸까요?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행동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네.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는다고 그 사람이 부정해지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고 부정하게 한다. 그 사람의 내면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은 그 외적인 경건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내적인 경건을 말씀하세요. 어떤 그런 행동들, 의식을 잘 지켰다고, 겉으로 보이는 모습들을 잘 행했다고 그 사람이 정결해지고 경건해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고, 그렇게 깨끗해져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인정받는 게 아니라고 하시는 거죠. 사람의 마음이 깨끗해져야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 마음속에는 죄악이 가득한데, 욕심이 가득한데 손을 씻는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음식을 먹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깨끗한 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은 스스로 깨끗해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 안에서 나오는 것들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기 때문에 손을 씻는다고 정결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의식들을, 전통을, 규칙을 지킨다고 해서 거룩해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제가 일전에 그 설교 중에 제가 신앙생활을 청년 때부터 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물론 어렸을 적에 어머니 손을 잡아서 주일학교를 따라다니긴 했으나 질풍노도의 시기에 이제 교회를 떠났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떠나 있다가 거의 이제 서른쯤이 되어서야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요. 요즘 그 이제 담임 목사님과 함께 목장 심방을 하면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 중에 가장 많은 기도 제목이 자녀들의 신앙에 대한 기도 제목입니다. 어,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저의 모습이 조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결국 어머니의 기도와 주변 분들의 그 중보 기도 덕분에 예수님을 만나게 됐고, 어, 하나님의 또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근데 기도를 하실 때 반드시 그런 것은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저처럼 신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laughs> 목회를 할 수도 있어요. 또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아, 기도를 빡세게 하면 안 되겠다. 또 그런 걱정까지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내 아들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하지만 신학은 아닙니다. 이제 그런 기도는 하시는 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부르신 역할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분명 그 사랑하는 자녀의 그 앞길에 대한 계획하심이 분명 있으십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 하셔야 되는 기도는 내 자녀의 인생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삶을, 인생을 간섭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셔야 돼요. 어떤 조건이나 어떤 이유를 달 게 아니고, 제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가장 저를 괴롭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었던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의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청년의 때였으니 얼마나 혈기가 가득하고 정력이 넘쳤겠어요. 분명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 그거 사실을 믿지만 여전히 제 안에서는 계속해서 악한 생각들, 나쁜 생각들이 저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힘들게 했습니다. 계속해서 죄가 저를 이끌고 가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이겨내보고자 부단히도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뭐 금식 기도를 하기도 하고 큰 소리로 뭐 기도도 해보고, 또 그런 방법이나 비법이 있으면 또 신령하다고 불리는 뭐 그런 분들 찾아가서 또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따라 시도를 해보았는데 사실 그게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게 그렇게 성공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거룩해지느냐, 내가 깨끗해지느냐, 정결해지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자녀가 되느냐는 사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섬기는 주인이 결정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죄인이라는 말은 죄가 주인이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죄라는 그 주인의 명령을 따라 살게 돼요. 죄가 주인 노릇을 하고, 그러면 그 내면이 더러워지고 부정해지고 생각이나 말, 행동도 다 죄를 따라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죄가 주인이기 때문에, 죄가 다스리고 지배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그렇게 살도록 부추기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이십일 절부터 말씀을 보면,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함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죄가 주인이 되면 사람의 내면에서는 약한 생각들, 음란, 도둑질, 간음, 탐욕, 악동, 이 악독, 질투, 교만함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람에게서 나오게 되는 거죠. 죄가 그렇게 살도록 이끌고 그렇게 죄가 가자고 하는 대로 끌려갈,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섬기는 주인이 더러우면 나도 더러웁니다. 더러워집니다. 내가 섬기는 주인이 부정하면 나도 부정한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작 이 손 씻는 걸 통해서 뭐 이런 걸 잘 지킨다고 해서 어떤 비법이나 방법을 통해서 내 내면이 깨끗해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경건하게 살려고 행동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한다고 해도 내 안에 그 죄라는 주인이 끊임없이 나에게 탐욕을 말하고 음란을 말하고 정욕을 말하고 질투를 말하고 교만으로 이끌어 간다면 우린 절대 그 거룩과 경건, 진실함에 가까워질 수 없는 거죠. 내 안에 주인은, 그 죄라는 주인은 나를 계속해서 하나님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사망이라는 곳으로 이끌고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거룩한 사람이 된다는 건 내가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주인이 바뀌어야 합니다. 내 주인이 죄가 아니라 더럽고 부정한 죄악이 아니라 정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분이 나의 주인이 되시면 내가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내가 그런 존재로 변화하는 겁니다. 그런 존재가 되어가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나의 주인이 나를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나의 주인이 나에게 그렇게 말하고 나에게 그렇게 인도하고 나를 그렇게 이끌고 데리고 가시는 거죠. 예수님이 주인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주인이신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 내면 가운데서 서로를 향한 사랑과 겸손과 인내와 관용과 용서와 그런 모습들을 흘러나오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그런 존재로 만드시는 건 내가 나의 주인이 누구이시냐라는 겁니다. 죄가 우리를 죄인으로 만드는 것처럼 주님은 우리를 의인으로 만드십니다. 우리는 주인에 의해 우리의 존재가 결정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결한 사람이 되고 거룩한 사람이 되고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주인이 되셨다라는 사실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이 주인 노릇하던 그 인생에서, 그 주인 따라 살 수밖에 없었던 내면과 행실이 더러울 수밖에 없는 그 인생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니 나의 부정함, 나의 더러움이 깨끗해지는 겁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이 만났던 부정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향해서 네가 죄사함을 받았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중풍병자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은 부정한 나병 환자를 향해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나병 환자는 그 자리에서 부정함을 버리고 깨끗해졌어요. 예수님은 열두 해 동안 있는 혈루증 앓는 여인을 보면서 딸아 안심하라, 평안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인은 그 자리에서 부정함을 떨쳐버리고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자기가 노력해서 부정함이 사라지고 깨끗한 정결한 사람이 된 게 아니었어요. 그 사람들이 손 씻는 전통을 잘 지켜서 깨끗해진 게 아니었어요. 누구를 만났기 때문에 깨끗해졌습니까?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깨끗해졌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 인생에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 인생에 간섭하셨고 그 인생의 주인이 되셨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인생이 깨끗해졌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그 자리에서 순종했기 때문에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죄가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속하여졌기 때문에 정결함을 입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정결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거룩하게 할 수 없습니다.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 주인이 깨끗하신 분이면 나도 깨끗한 자가 됩니다. 내 주인이 거룩하신 분이면 나도 거룩한 자가 됩니다. 내 주인이 의로우신 분이시면 나도 의로워집니다. 내 주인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면 나도 사랑이 많은 자가 되는 겁니다. 나의 주인은 나를 그렇게 살도록 만드시고 인도하시고 말씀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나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그 주인의 말씀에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한 거룩한 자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성도님들, 주인이 나를 바꾸는 겁니다. 주인이 우리를 바꿉니다. 주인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거룩하신 분이니 나도 내 인생에서 거룩한 죄였다, 거룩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 믿어지는 거죠. 예수님은 계속해서 사역을 통해서 그것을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를 죄에서 건지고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너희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는 그 존재가 누구냐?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나를 믿는 것이다. 나를 주인으로 받는 것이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자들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말씀을 보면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네. 성도님들, 우리는 죄 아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죄가 주인된 자들이 아닙니다. 은혜 아래 있는 자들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죄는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 주인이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역사하시며 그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내면 가운데서 우리를 거룩함으로, 경건함으로, 믿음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는 그 사실을 늘 고백하며 더 이상 우리가 죄가 아니라 은혜 아래 가운데 있는 백성임을 그 사실을 늘 믿음으로 붙잡으며 우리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인도자, 인도자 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생을 온전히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 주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우리가 무엇을 했다고, 우리가 무언가를, 무언가를 이루었다고 우리가 거룩해진 존재가 아님을 고백합니다. 오직 당신만이 우리를 위하여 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우리의 모든 죄를 안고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쏟아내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당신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며 우리를 깨끗한 자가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깨끗게 하셨으니 깨끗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 따라서 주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거룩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당신만을 믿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오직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를 깨끗, 깨끗하게 하시며 거룩하게 하시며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분인 줄 믿고 고백하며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만 따라 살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모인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전주 온누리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